안녕하세요. 오늘은 광안 에코하임 센트럴뷰 알아보겠습니다. 오션뷰에서 시티뷰까지 최고의 조망을 자랑하는 곳으로 분양가는 약 2억대부터입니다. 인근 광안초, 한바다중, 덕문여고 등 학군이 훌륭하고 백화점, 광안리해수욕장, 해변가상권, 병원 등 생활환경도 좋습니다. 광안역 2호선 도보 1분 거리 초역세권으로 광안대교, 수영로 등 광역교통망이 양호하고 다양한 버스 노선을 갖추어 대중교통 이용에도 편리합니다. 위치는 부산광역시 수영구 광안동 774-26번지 1원이며 지하 1층에서 지상 20층 1개동이며 총 49세대입니다. 소형 아파트 29세대, 오피스텔 18실, 근생 2호실로 총 49세대입니다. 광안대교를 품은 프리미엄과 무상 풀옵션 파격 혜택 제공 등 즉시 입주가 가능한 소형 아파트 오피스텔이며 광안동 주거 혁신 최고 투자처로 1인에서 3인 실거주는 투자로도 많은 관심을 받는 현장입니다. 개발호재 많으며 교육환경, 생활환경, 교통 등 초역세권으로 입지가 최고이며 미래가치 뛰어난 현장입니다. 기타 조건 및 분양가 등 자세한 문의는 위 대표 문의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실물하우스 방문은 현재 예약제 운영 중으로 반드시 먼저 꼭 연락주시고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. 부동산 이슈 및 분양 알짜 정보 등 부동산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